들어와봐, 동현아. 뜨냐? 오, 들어오세요. 오, 되네. 좋아, 좋아요. 자, 소리는 다 들리나요? 소리 들립니까? 아, 3초 뒤에 들리네. 아까부터 누구야? 윙가디움 레비오우사 누구야? 네, 어서오세요. 아, 소리 잘 들리나봐요. 아우, 편해. 아우, 아우, <laughs> 편해. 아우, 속이 다 시원하네, 그냥. 네. 네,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이걸 닫고. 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19명, 21명. 예, 좋아요. 많이. 어? 아까 이학습터보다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줌으로 장기적으로는 이제 줌으로 하는 걸 이제 해야겠죠. 왜냐면 여러분들 학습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줌으로 이제 하게 될 것 같고, 일단은 <laughs> 확실한 건 이학스터보다는 이게 현재는 낫다. 이학스터는 뭔가 아이폰 사용자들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돼가지고, 그렇지, 지우개. 학스터보다는 유튜브가 낫고, 유튜브보다는 줌이 낫다. 네, 좋습니다. 정확한 이야기예요. 네. 승구님, <laughs> 예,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지금 한 30초 있으면, 이세연. 자, 30초 뒤에 여러분들 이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세연이 이따가 와서 가져가야 돼, 미술. 세연이, 지우, 다빈이, 혜림이, 동현이도 집에 놓고 왔으니까 동현이도 하나 골라하고. 먼저 오는 친구들이 좀 먼저 가져가는데 문제는 5개 있는데 5개 중에 3개가 비너스의 탄생이에요. 그리고 하나가 클림트의 키스, 하나가 이건 이름을 야망을 품은 여인. 네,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비너스의 탄생 3개, 클림트의 키스 하나, 야망을 품은 여인. 지호 지금 일어났어요. 아, 야, 9시엔 일어나야지 인간적으로. 아니, 9시가 아니라 8시엔 일어나야지. 참, 너무하는구만. 학교 다닐 때는 8시보다 전에 일어날 거 아니야. 네, 자 그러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원의 이번 5단원 이름이 단원이 정확하게는 원의 넓이인데, 원의 넓이만 배우는 게 아니고 원의 넓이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원의 그런 원을 구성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원의 둘레, 그리고 원주율 이런 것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야겠습니다. 먼저 원을 어떻게 이루는지를 먼저 우리가 알아보고 시작할게요. 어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삼각형, 사각형 같은 경우는 그 모양과 크기가 전부 달라요. 그런데 원은 크기는 많이 다르더라도 모양은 전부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원이라고 하는 도형은 모양이 전부 똑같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원의 정의 자체가 원의 중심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자 예를 들어서 뭐 반지름만큼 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을 이은 도형이 바로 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으로부터 반지름이 원의 어디에 이었든 간에 전부 다 이 길이는 전부 다 똑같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도형을 우리가 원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원의 그런 구성 요소를 먼저 공부를 해봐야겠습니다. 먼저 원의 가운데 있는 이 점을 우리가 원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원의 중심. 그리고 원의 이런 원을 이루는 거기 원을 이루는 곳까지 우리가 연결하는 이 선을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반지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이 선을 지름이라고 해요. 자, 지름의 절반이니까 여기는 반지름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원을 둘러싸고 있는 여기를 우리가 원의 둘레라고도 하고, 두 글자로 자, 원주라고 합니다. 원의 둘레 혹은 원주. 원의 둘레랑 원주는 같은 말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원주를 구하세요. 원의 둘레를 구하세요. 그 두 개는 전부 같은 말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원은 모양이 전부 다 똑같이 생겼어요. 전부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 원의 둘레하고 원의 지름 사이에 비율이 똑같습니다. 비율이 똑같은데 그 비율이 몇인지 그거를 알아내기 위해서 옛날부터 엄청난 수많은 수학자들이 여기에 많은 그런 학문을 연구를 했어요. 자, 그런데 그 연구를 해보다 보니까 이런 결론을 냈습니다. 어떤 결론을 냈냐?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이 원 안에 육각형을 넣었습니다. 자, 육각형을 넣었는데, 자, 원 안에 육각형을 넣었어요. 육각형을 넣었는데 잘 보시면 정육각형 같은 경우는 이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 있는 이 길이하고 똑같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왜 똑같냐면, 자, 이 정육각형은 이 정삼각형 6개를 붙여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피자 떠올려 보면 딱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정육각형은 정삼각형을 6개를 붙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자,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겠죠? 정삼각형을 6개를 붙여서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또 정삼각형이니까 얘하고 얘가 또 똑같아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얘는 이 아이는 이 아이하고 똑같겠죠? 네, 이 아이하고 이 아이가 길이가 똑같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지름의 절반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반지름의 길이하고 얘가 똑같다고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 원을 둘러싸고 있는 원의 둘레에 비해서 이 안에 넣은 정육각형은, 자, 수직선에 표시를 해보면, 자, 원의 지름이 2칸이라고 할 때 이 육각형의 둘레는 6칸입니다. 그러면 육각형의 둘레보다는 원의 둘레가 정육각형의 둘레보다는 원의 둘레가 더 길죠? 자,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정육각형의 둘레는 원의 반지름에, 자, 반지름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이니까 6배가 되겠고, 원의 지름을 기준으로 한다면 3배가 되겠습니다. 정육각형의 둘레는. 그렇다면, 자, 이 원의 둘레는 정육각형의 둘레보다는 길잖아요. 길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결론을 내릴 수가 있냐면, 여기 그 얘기가 안 나와. 네.
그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자, 그러기 때문에 좀 뒤에 나올라나 보다. 이 원의 둘레는 정육각형의 둘레보단 길기 때문에, 아니다, 그 얘기 좀 이따 합시다. 왜냐면 그 뒤에 사각형도 나오거든. 자, 그러면 정사각형의 둘레를 먼저 그 다음에 먼저 보고 이야기를 할게요. 정사각형의 둘레는 아까는 정육각형을 원 속에 집어넣었는데 이번에는 정사각형을 원 밖에 넣었습니다. 좀 밖에 넣고 보니까 원의 지름하고 여기 정사각형의 가로 한 변의 길이하고 똑같아요. 자, 똑같고 이렇게 해보니까 자, 원보다 정사각형이 더 크죠. 자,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의 둘레는 지름의 길이에 비해서 4배가 될 거예요. 그럼 당연히 정사각형의 둘레가 원주보다는 더 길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정육각형보다는 원의 둘레가 더 길고 정사각형보다는 짧아요. 그래서 원주는 자, 지름의 정육각형보다는 길잖아요. 원의 둘레가. 그렇기 때문에 지름의 아까 정육각형의 둘레가 원의 둘레의 몇 배였죠? 자, 3배였기 때문에 3배보다는 길고 정사각형의 4배보다는 짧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원의 둘레가 정육각형의 길이보다는 길잖아요. 근데 정육각형이 아까 여기 지름의 정확히 3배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거보다는 원의 둘레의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원주는 지름의 3배보다는 길고 정사각형의 길이는 아까 원의 둘레의 아니 반지름의 아니 반지름이 아니고 지름의 4배라고 했으니까 4배보다는 짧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배와 4배 사이에 그 어딘가에 그 원주의 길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거를 지금 찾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찾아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우리가 원주를 바로 딱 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찾아가는 게 좀 더 체계적인 학습이 되겠습니다. 시간이 없을 때는 진짜 <laughs> 원주율만 그냥 딱딱 외우겠지만, 자, 원의 둘레를 우리가 원주라고 하고, 그리고 자, 원의 지름, 원의 반지름, 원의 중심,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정육각형의 둘레는 원의 지름으로 기준에 비교했을 때 원의 반지름의 6배니까 지름 기준으로 했을 때는 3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육각형의 둘레는 원의 지름의 3배보다는 원주가 더 길다. 자, 그래서 이 원주는 원의 지름의 3배보다는 더 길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고, 정사각형으로 우리가 본다면 원의 지름의 정사각형은 원의 지름의 4배니까 그래서 이 원주는 원의 지름의 4배보다는 짧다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핵심. 원주는 지름의 3배보다는 길고 4배보다는 짧습니다. 라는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했나요? 자, 아날로그 감성으로 자, 자, 다들 대답해 주기 바랍니다. 네, 다들 그래요? 네, 이해를 했다면 정말 다행이고, 네, 거기까지 이해했다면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중요한 내용은 어느 정도 이해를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원주율 여기는 조금 빠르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원의 둘레는 원의 지름을 기준으로 했을 때 3배와 4배 사이에 어딘가에 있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원 조각과 종이자를 이용해서 원주, 원의 둘레는 지름의 몇 배인지 아까 여러분들 3배와 4배 사이에 어딘가에 있다고 거기까지는 일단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원 조각을 종이자 위에 올리고 굴려봅시다. 자, 굴렸더니 지름이 4cm잖아요. 우리가 3배와 4배 사이에 어딘가라고 했어요. 3배면 12cm고 4배면 16cm니까 12와 16 사이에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여기 보니까 12.56 그 정도 있네요. 네. 구하는데, 자, 이렇게 원의 둘레와 지름을 나누면은 그때그때 다른 수치가 나옵니다. 3배가 나올 때가 있고, 뭐 한 3.1배가 나올 때가 있고, 3.2배가 나올 때가 있고, 뭐 좀 잘 아는 친구는 3.14배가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자, 그래서 원의 크기와 상관없이 원은 뭐 전부 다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큰 원이든 작은 원이든 원의 둘레, 원주는 지름의 약 3배 혹은 3.1배, 3배와 4배 사이에 어딘가인데 3배에 주로 가깝습니다. 그래서 원주 나누기 지름의 값은 변하지 않고요. 자, 원주 나누기 지름의 값은 항상 일정합니다. 항상 일정하고 그 아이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자, 다 집에서 따라해 봅니다. 원주율, 원주율 따라해 보세요. 동현이 왜 안 따라하냐? 자, 원주율. 자, 원주율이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원주율이라고 한다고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전에 배웠던 것처럼 원주는 지름의 3배와 4배 사이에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도저히 못 참고 여러분들에게 스포를 해줍니다. 그래서 원주 나누기 지름은 이거를 원주율이라고 하고, 이걸 소수로 나타냈을 때 3.1415926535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한데 이거를 다 외울 수는 없어요. 외울 수도 없고 외울 필요도 없고, 그래서 보통은 3.14 혹은 3.1 혹은 3 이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들 뭐 문제풀이를 많이 해보면 그때그때 여러분들에게 다른 수로 주어주기도 합니다. 3으로 주어질 때도 있고 3.1로 주어질 때도 있고 3.14로 주어질 때도 있고, 여기는 안 나왔지만 가끔씩 문제에 7분의 22 이렇게 주어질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원주율을 그때그때 다르게 이제 주어지는 이유는 사람이 이제 잴 때 정확하게 3.14로 딱 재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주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원주와 지름을 어떻게 재는지는, 지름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의 길이를 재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원의 중심을 이제 재려면 이 삼각자 같은 경우로 이렇게 여기를 딱 해놓고 하면은 원의 중심이 이쪽 선과 이쪽에 있는 점하고 이쪽에 있는 점을 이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름의 길이를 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자로 하게 되면 정확히 원의 중심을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를 우리가 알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볼 수 있는 물건들을 이제 예를 들어본다면, 자, 예시 보기 한번 해볼게요. 시계, 보통 동그란 시계 있죠? 우리 교실에 있는 시계도 동그란데, 자, 시계의 원의 둘레를 쟀더니 62.8cm더라. 자, 지름은 20cm더라. 하면은 그 원주율을 우리가 반올림 했을 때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자, 반올림 해야겠죠, 물론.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3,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3.1, 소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3.14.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주율을 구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정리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되게 길었는데 지금까지 잘 듣고 들어주는 친구들 대단히 수고가 많습니다. 네, 여기 정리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뭐라고 하나요? 자, 다 같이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네, 정답입니다. 네, 원주율. 정인이가 게임 중이라고? 설마. 박현수 게임 중이라고? 싱호 누가 쟨? 신태현 아냐? 그러면 안 되지. 자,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자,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주율은 우리가 원주를 지름으로 나누었을 때 나오는 그 비율을 우리가 원주율이라고 하고요. 3배와 4배 사이라고 그렇게 접근을 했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저히 못 참고 그 원주율을 스포를 해줍니다. 3.14, 159, 653, 어쩌고저쩌고 되지만 여러분들이 다 외울 <laughs> 수가 없고, 그래서 때에 따라서 3 혹은 3.1 혹은 3.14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요즘은 주어지고 만약에 안 주어졌어. 안 주어지면 여러분들이 몇으로 알면 되냐면 3.14로 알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원의 크기가 달라도 원주율은 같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면 매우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긴 학습이었는데 그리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오늘 긴 학습이었고 여러분들 아까 2학습부터 실시간 그거 하느라 좀 시간도 많이 걸렸는데 끝까지 여러분들 잘 참고 학습을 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걸로 6교시 수학은 여러분들 클릭하면 바로 학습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겠고 1, 2교시 실과 학습하시고 그 다음에 3, 4, 5교시 미술 네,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마음 차분하게 먹고 작품 완성한 다음에 사진 찍어서 선생님에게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 여러분들 해야 될 거 선생님 카톡으로 또 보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느낀 점 써야죠. 근데 수학은 해야 되고 실과 해야 되고 미술은 항상 미술은 안 해도 됩니다. 미술은 여러분들 작품을 한 것 자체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미술은 안 써도 돼요. 선생님이 그거 카톡방에다 이야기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